제 발언 시간입니다. 예의를 지킵시다.
귀한 시간이네.
발언하세요.
저처럼 귀한 시간.
남만 할 때는 쫄랑쫄랑 나서고 자기 할 때는 조용히 하라고. 그게 어디서 배운 버릇이야?
박지원 의원님들 아무도 쫄랑쫄랑.
조용히 해!
조용해!
어디다가 사과부터 하세요, 국민 앞에.
해체해야 돼요, 해체.
그동안 그렇게 윤석열을 옹호하더니
작년 내내 내란을
그렇게 윤석열을 옹호하고 여기 와서 또 그래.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작년에 아니 저번 주 지난주에 인용이 됐는데 탄핵이.
자, 조용히 하세요.
내란이 옹호하던 정당 아닙니까?
사과해야죠, 당연히.
작년에 그렇게 말했다고 거짓말했다고.
내란이
관저 앞에 그렇게 달려가 있더니
머리나 조아리고 말이야. 관저
관저 앞에 그렇게 달려가 있더니 채수근 상병 사건도 이제 수사해야 돼요.
동포정부나 사과하세요.
작년 내내 내란 비호했잖아요.
자, 송석준 의원님.
칠공공에 팔공팔공도 수사해야 돼, 주진우 의원.
기분 좋아서 참고 하나 보네.
나중에 다 해산할 거예요. 걱정 마세요.
미디어오늘.
나는 이완규 법제처장에게 묻습니다. 과거 당적 보유나 집사 변호사나 안가 회동이나 지금까지 빠져나왔지만 만약 당신이 헌법재판관을
당신이라는 표현이 그게 뭡니까 도대체?
당신이 헌법재판관이라는 그러한 것을 받아들일 때 이 나라가 얼마나 혼란이 되겠는가.
한덕수 권한 없이 지명도 안 권한도 없는 거야.
그래서 저는 용기 있게 구국 차원에서 나는 임명을 수락하지 않고 사퇴하겠다 하는 말씀할 용의가 있어요.
저는 권한대행께서 결정한 것을 존중할, 존중할 따름입니다.
그것이
자, 그만 좀 하십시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학 동기고 구술팔수한 친구가 아닙니다. 그래도 최소한 법조인의 길을 갖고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으로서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서 일했다고 하면은 본인이 친구 파면된 윤석열을 돕는 길은 안 하는 일이에요. 수용하지 않고 사퇴해 주는 거예요.
네, 정리하시죠.
육 년간 헌법재판관에서 이 나라 헌법재판소를 망치지 말고 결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말씀해 보세요.
뭘 말씀을 해요?
말씀해 보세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은 잘 참고하겠습니다.
참고하는 것은 사퇴예요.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위원장 도대체?
자, 다음 네, 송석준 의원님 질의하세요.
가장 좋은 말씀을 하신 거예요, 지금.
나라를 좀 생각해요.
다 생각해서 들으세요.
제 발언 시간입니다. 예의를 지킵시다.
귀한 시간이니.
발언하세요.
저처럼 귀한 시간.
남만 할 때는 쫄랑쫄랑 나서고 자기 할 때는 조용히 하라고. 그게 어디서 배운 버릇이야?
박지원 의원님들 아무도 쫄랑쫄랑.
조용해!
조용해!
어디다가
예의를 좀 지킵시다.
아니, 박지원 의원님, 우리가 마이크 켜 있을 때 얘기했어요. 마이크 끄고 몇 분을 하셨어요? 적당히 선배가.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당한 상황이에요.
이거 당신이 뭡니까, 당신이?
파면을 그렇게 옹호하다가 어디다가 삿대질이야?
했어요? 왜 그러세요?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한 거 아니에요?
당신은 높임말이야.
그게 높임말이에요?
높임말이야.
적당히 하시란 말이에요.
너라고 해야 돼, 저 사람.
아니요, 좀 예의를 자, 예의를 갖추세요.
국민의힘은 사과부터 하세요.
갖추세요.
유상범 간사는 사과부터 하세요. 사과부터.
사과가 아니라 사퇴해야 돼, 사퇴.
사과부터 하세요, 국민 앞에.
해체해야 돼요, 해체.
그동안 그렇게 윤석열을 옹호하더니
작년 내내 내란을
그렇게 윤석열을 옹호하고 여기 와서 또 그래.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작년에 아니 저번 주 지난주에 인용이 됐는데 탄핵이.
자, 조용히 하세요.
내란이 옹호하던 정당 아닙니까?
사과해야죠, 당연히.
작년에 그렇게 말했다고 거짓말했다고.
내란이
관저 앞에 그렇게 달려가 있더니
사과하세요.
머리나 조아리고 말이야. 관저
관저 앞에 그렇게 달려가 있더니 채수근 상병 사건도 이제 수사해야 돼요.
돈 퍼준 거나 사과하세요.
작년 내내 내란 피워있잖아요.
자, 송석준 의원님.
칠공공에 팔공팔공도 수사해야 돼,
참고 있는 줄 아나 보네.
나중에 다 해산할 거예요. 걱정 마세요.
용기도 없어.
아무 사과 한 사람 한 명도 없네요.
아니 이렇게 시끄러운데 시작하세요.
분명히 말이 돼.
시작해야 조용합니다. 아니 경고를 주세요. 그다음에 하겠습니다. 시작. 하지 마세요.
제가 기다려보니까 심해도 너무 심해요.
아, 저 때는 더 심하셨어요.
시작하세요.
사과부터 하세요.
저희도 참고 있잖아요. 질의하세요.
송석준 의원 사과부터 하세요.
제가 먼저 할까요, 그러면?
아니 질의하면 의원한테 뭘
자, 시작하세요.
그렇잖아요, 지금. 나라를 이 모양으로 만들어놨으면 사과부터 해야지.
지금 시작하라고 명령해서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제 권한, 송석준 의원의 삼 분 예, 대체 토론 권한을 활용해서 지금 말씀.
그게 무슨 권한이야? 권한은 아무 때나 권한을 갖다 붙이고 있어.